질문하신 부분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는 물어보는 거 보세요. limit를 물어보는데 앞에 에이엔이 있는데 그 에이엔이 뭐야? 합으로 구성되어 있죠. 즉 무한급수의 수렴값이야. 제가 무한급수 수렴값 구하는 걸 일일구 수학에서 전체 한번 뽑아볼게요. 자, 시그마 n이 일서부터 무한대로 갈 때 an, 그죠? 이게 무한급수죠. 수렴값 구하려면 제일 중요한 거 an을 쳐다본다. an이 무슨 수열? 일반적 수열인 경우와 뭐가 있어요? 등비 수열인 경우 있죠. 일반적 수열에서는 꼭 세 가지 갖고 시험 문제 내죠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. 자, 등비 수열에서는 네 가지 갖고 시험 문제 내죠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. 이 각각에 대한 대응법 알고 있어야 돼요. 자, 첫 번째가 바로 뭐야? 수렴값이야. 수렴값. 얘도 수렴값 구하는 거야. 그럼 얘 수렴값 어떻게 구하냐? 시그마 풀고 뭐 풀면 돼? limit 풀어야 돼요. 그러면 수렴값이 나오려면 limit 풀어야 되는 거야. 수렴값이 나오려면 여기 앞에 있는 일반항은 빼기 형태로 가져야지 수렴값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. 그렇지 않으면 발산이야, 전부. 대개 이런 형태로 나와야 돼. 자, 등비수열인 경우 수렴. 공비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죠. 그럼 뭐 이건 공식 있잖아. 일 마이너스 알분의 초항. 요 범위에만 들어오면 수렴값이에요. 자, 요렇게 푸는 게 원칙이야. 근데, 근데 일반적 수열인 경우, 일반적 수열인 경우 이 시그마 못 푸는 경우가 많아요. 그죠? 시그마 못 푸는 경우 많다 보니까 조금 비법이 있어. 즉 정적분을 나중에 배워. 정적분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이 있어. 그럼 정적분을 이용해서 풀 때는 뭐가 잡혀야 되느냐면 틀이 잡, 딱 틀이 있어야 돼. 즉 이 시그마 앞에 일반항이 딱 틀 딱 맞는 것만 풀 수 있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. 이게 첫 번째야. 자, 시그마를 못 풀면 샌드위치를 써. 자, 시그마 엔 일부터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이죠. 이 에이엔의, 에이엔의 범위. 그죠? 에이엔은 뭐 비엔보다 크고 씨엔보다, 그죠? 씨엔보다 작다. 그때 여기 시그마, 시그마를 취했는데 얘가 알파로 가고 얘도 알파로 가면 당연히 요 시그마 취한 거는 어디? 알파로 가겠죠. 소위 하면 샌드위치. 그죠? 양 끝에 있는 애들이 알파로 가면 가운데 것도 어디로 간다? 알파로 간다. 요거 쓰는 거야. 자, 그러면 어쨌든 간에 제일 중요한 건 이건 빨리 시그마로 표시하는 게 관건이야. 표시해 볼게요. 자, 시그마, 그죠? 에이엔을 표시하는 거야. 누가 바뀌어? 일, 이, 삼 얘네들이 바뀌죠. 자, K가 일부터 어디까지 가요? 삼 엔까지 가. 삼 엔에 자, 루트 이엔의 삼승 플러스, 그죠? K 제곱분의 n이야. 이게 에이엔이야. 에이엔 구했지. 여기다 앞에다 limit n equal 뭐 취하면 돼? 무한대 취하면 끝이요. 끝났죠. 자, 그럼 이 시그마를 풀 수 있느냐? 이게 빼기 형태로 가요? 당연히 못 풀죠. 그러면 정적분을 이용하거나 요거 이용하는 거야. 됐죠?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는 요게 의미가 없어요. 그죠? 그래서 요 값이 작은 거랑 큰 거. 제일 클 때가 얼마야? 삼 엔일 때가 제일 크겠죠. 그죠? 아, 삼 엔일 때가 전체 값으로는 제일 작을 거고, 그죠? 그래서 요렇게 놓자. 루트 잘 보세요. 이엔의 삼승 플러스 k의 제곱은 이렇게 놓을 수 있겠죠. 누구? 얘보다는 크고 루트 이엔의 삼승 플러스 삼 엔의 제곱. 그죠? 예. 여기 앞에 쓸 공간이 없으니까 시그마가 있다고 보세요. 요 전체 이 값은 여기는 n제곱, 얘보다는 클 거고 뭐보다는 작아? 시그마 루트 이엔제곱 플러스 일, 일의 삼승, 일의 제곱이겠죠. 얘 요거 삼승이죠. 삼승의 얼마? n. 그죠? 그러니까 요 값 대신, 그죠? 요 값, 요 값은 얘면 어 여기가 커. 제일 클 때 삼 엔, 눌 때랑 일 엔 이렇게 따지면 되겠죠. 됐죠? 왜냐면 얘네들은 중앙에 해당되는 거야. 이 삼 엔 보세요. 얘네들 삼 엔, 계속 삼 엔을 n번 더, 여기서부터 n번, k가 일서부터 어디까지 n까지 한 거면 이 사이일 수밖에 없죠. 자, 그러면 자, 잘 보세요. 여기 있는 애가 무슨 함수에 불과한 거야? 좀 진하게 해볼까요? 여기가 k가 뭐부터가 일부터 n 어디까지 삼 엔이죠. 여기 있는 함수는 뭐에 불과해? k가 없어. 상수함수야. 상수함수. 그러다 보니까 이거 계산하면 얼마다? 저 얘 대신 이거 풀면 되는 거야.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얼마? 루트. 그죠? 요 시그마 앞에 상수함수는 둘이 곱하죠. 그죠? 이엔의 삼승 플러스 이엔의 제곱. 자, 요거 루트 빠져나올게. 요거 n이죠. 빠져나오면 얼마? 삼 엔 루트 n. 돼, 안 돼? 되죠. 그죠? 얘고 얘는 limit n equal 무한대 똑같아. 루트 이엔의 삼승 플러스 일분의 얼마야? 삼 엔의 루트 n이죠. 자, 그럼 스피드 싸움 붙여보세요. 여기 루트 n의 삼승이죠. 요것도 루트 n의 삼승. 같죠? 얘랑 얘랑. 그럼 요거 얼마? 요 값은 루트 이분의 삼. 요 값도 얼마?
똑같죠? 루트 이분의 삼. 그러니까 얘 수렴값이 루트 이분의 삼이고 얘도 얼마? 루트 이분의 삼이면 얘는 뭘 수밖에 없다? 루트 이분의 삼일 수밖에 없다. 그죠? 그럼 유리하니까 답은 몇 번? 사 번이 답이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이와 같은 틀 딱 잡아놓고 나중에 정적분할 때 이거 꼭 알아야 돼요. 이 틀에 따라서 무한급수 푸는 방법 이것까지 플러스 시키면 완벽하게 뭐 무한급수의 수렴값 구하는 방법 정리가 되겠죠.